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날 위하여 날 위하여 예수 간구하시네. 날 위하여 날 위하여 예수 간구하시네. 형님같이 대신하여 중한 고통 당했네. 거룩하신 보좌 앞에 항상 주 여호와께 나의 죄 사시기를 쉬지 않고 비시네. 나의 맘에 나의 맘에 예수님이 계셔서 빈 영혼 영원토록 가게 하시네. 내가 천국 가는 동안 오시기를 바라고 새벽부터 저녁까지 기쁜 찬송 나의 맘에 나의 맘에 나의 맘에 예수님이 계셔서 빈 영혼 영원토록 가득하게 하시네. 내가 천국 가는 동안 오시기를 바라고 새벽부터 저녁까지 기쁜 찬송을 하리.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무엇인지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냥, 그냥 들어 넘기는 말이 된다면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한 말씀이라도 우리의 심령에 심기어지고 꽃피어지고 우리의 심령 속에서 열매를 맺는 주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도 한때는 이 세상이 참 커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뭐 지금은 이 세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은 이제 제가 어렸을 때, 그리고 한 조각 내 마음속에 그래도 이 세상이 믿을만하다고 생각될 때는 이 세상이 참 크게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오는 말씀 속에서 대제사장이 지금 유대 총독을 이렇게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유대를 전체를 다스리는 어, 그 로마의 가장 높은 지도자지요. 그 전체를 다스리는 총독이니까요.
어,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라고 하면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이죠. 죄인된 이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는 사람이 대제사장입니다. 그 대제사장, 그러니까 유대의 가장 큰 어른이요, 하나님의 종이지요. 그 사람이 로마의 그 총독인 벨릭스 각하 이렇게 칭함을 받는 이 총독에게 와서 하는 일이 뭐냐 하니까, 여러분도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복음이 일꾼된 사도 바울을 고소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고소는 누가 하는 거지요? 이 고소의 가장 전문가가 누구입니까? 이 세상에서 고소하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게 누구이십니까? 그 이름도 유명한 마귀지요. 마귀의 이름이 바로 고소하는 자입니다. 밤낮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 우리를 중죄하는 자, 우리를 죄인으로 만드는 자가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그런데 참 오늘 이 말씀이 재미있는 것이, 여러분, 이 이스라엘 유대의 지도자가 된 대제사장이 지금 하나님의 가장 신실한 복음의 종인 사도 바울을 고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제사장이 지금 무슨 일을 하는 것입니까? 마귀의 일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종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때는 우리도 그렇죠. 여러분, 교회의 목사님이다 하면 사람들이 아, 목사님이시군요, 이렇게 존경할 때가 있었고, 또 우리가 무슨 아, 캐톨릭의 교황이다 그러면 와, 정말 뭐 이 나라의 대통령보다도 더 받들어 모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참 종교 지도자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이 대제사장이 엄연히 지금도 무슨 은퇴한 대제사장이 아니라 현직 유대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입니다. 그가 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닌 마귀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 우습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명예, 이 세상의 권세라고 하는 것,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요즘 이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을 이렇게 보면, 아, 그래도 이렇게 이 나라를 다스리는 정치 지도자들도 우리가 충분히 존경해야 될 사람이지요. 당연히 따라야 될 사람이지요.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미국의 지도자도, 한국의 지도자도, 이 세상의 그 어떤 지도자도 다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죄인이고, 그가 하나님 앞에 붙들리지 않으면 결국 마귀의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 마귀의 종이 될 뿐이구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이 세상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 권세, 이 세상 명예, 이 세상에서 무슨 우리가 예를 갖추고 존경해야 될 것들이 정말 그런가 하면 사실 가까이 가서 보면 똑같은 더러운 인생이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악한 잡배와 같은 그런 것임을 우리가 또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대제사장이 찾아왔던 이 벨릭스 각하라고 하는 사람도 아유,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대단했으면 로마에서 이렇게 너는 유대를 다스려라 하면서 파송된 사람이니까 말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읽다가 보면 이 벨릭스 같이 지금 여기도 보면 대제사장과 그리고 그 변사가 와가지고서 얘기를 하는데 이 마치 벨릭스를 하나님처럼 얘기합니다. 뭐 얼마나 아침에 말을 하는지 말이죠. 마치 막 그냥 하나님 앞에 얘기하는 것처럼 황공무지합니다. 뭐 그래, 뭐 당신의 선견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온갖 말을 다 하는 거죠. 뭘 하기 위해서? 고소하기 위해서. 진짜 훌륭한 사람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맨 마지막에 가보면 이 벨릭스가 또요, 사도 바울의 말씀을 듣고 또 자기 아내와 함께 사도 바울을 불러가지고 도대체 당신이 전하는 그 복음이라는 것, 정말 우리 인생에 부활이 있다고 하는 것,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요 하면서 말씀을 듣기도 합니다. 그 말은 그래도 그 말씀을 향해서 마음이 열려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이 벨릭스 각하를 좀 존경할 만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로마 총독인데도 대단하구나. 대제사장보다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마음이 열려 있구나.
뭐 그런 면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니까 이십육 절 말씀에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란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벨릭스라고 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하고 한번 알아봤더니 이 사람이 아주 굉장히 그 입지적인 인물이에요. 원래 이 벨릭스의 원래 태생이 노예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천민 태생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하여튼 정말로 온 노력을 다해서 노예였던 사람이 지금 이 총독의 지위까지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역사가들은 그렇게 말한다고 그래요. 이 벨릭스는 유대의 총독이라고 하는 관리가 되었지만 그 마음속에는 언제나 노예 근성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다. 전 그 말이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역사가들의 기록에 의하면 이 벨릭스에 관한 기록이 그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인물 평가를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가 높은 지위에 있지만 사실은 사람들에게 돈 받기를 좋아하고 어찌하든지 자기 끝을 챙기기를 좋아하는 그렇게 아, 존경할 만한 인물은 아니었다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아주 그렇게 귀하게 보이는데 막상 그 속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나 총독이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지금 사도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도 그 마음속에는 이 사도 바울을 붙들어 두면, 아니 자기도 아유 풀려나가기를 원치 않겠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게 필요하죠. 나한테 돈을 줄 것이다. 그래가지고서 지금 바울이 이 총독의 관저에 그 감옥에서 이 년 동안을 감옥살이를 합니다. 여기 보면 그런 말이 나오지요. 이십칠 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태를 지내서, 우리 옛날 성경, 아, 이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태를 지난다 하는 말은 이 년을 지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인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이 벨릭스가 그만 이 유대 총독에서 내려오고 말았습니다. 쫓겨났다는 것입니다. 뭐 승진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해서 이제 총독이 되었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까워요. 오늘 여기 보면 이분의 부인이 유대 여자 이십사 절에 나오지요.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기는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이 사람도 복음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그 로마 시민이었지만은 그 가운데 예수 믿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뒤에 나오는 말을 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가 원했던 것은 이 바울을 통해서 내가 좀 돈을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 생각으로 바울을 불러가지고 얘기를 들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권세 가진 자, 이 세상의 명예를 가진 자, 다 똑같네요. 아마 이것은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이 세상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대단하다 싶은 존경스러운 그분도 똑같은 인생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은 한 나라의 대통령이다 하는데 사실은 그 속에는 악한 영들의 붙들림을 받아서 악한 일들을 하고 있는 그런 지도자들을 우리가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소중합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전하고 있는 메시지, 그것은 대제사장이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의 권세 잡은 자가 위대하다는 것 아니죠. 사도 바울은 오직 전하는 것이 우리를 위하여 생명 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당신의 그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이 세상 재판, 정말 얼마나 사람을 죽이는 재판입니까? 이전에는 잘 몰랐는데 이 세상에 그 어, 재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몰라요. 이 세상을 심판하는 오직 한 분은, 우리의 참된 재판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 세상의 재판장, 그들에게는 아무런 그러한 의와 그리고 그 권리가 없는 것이지요. 세상 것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세상의 재판장, 세상의 제사장, 세상의 정치가 그들에게 무서워하지 말고 나의 왕, 나의 주는 오직 예수님이시다. 내가 부활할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를 재판하실 우리 재판장 되신 하나님 앞에 오늘 바울도 말합니다. 내가 이 부활을 믿기에, 내가 부활의 주를 믿기에, 그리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됐을 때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믿기에 내가 항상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껏 살았다. 그 말씀을 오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저희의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라. 이것을 인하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그렇게 말하는 바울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내가 두려워할 뿐, 내가 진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나의 왕으로 섬겨야 할 분은 오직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어찌하든지 바울을 고소하려고 하는 그들, 아무런 죄가 없는 이 바울을 이 세상의 염병이라고, 이단의 괴수라고, 사람들을 소욕케 하는 자라고, 당연히 죽여야 될 자라고 그렇게 주장하는 그 거짓 증인들과 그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그들의 심령이 불쌍합니까? 얼마나 악합니까? 사도 바울이 전했던 이 말씀, 이 복음, 또 사도 바울이 그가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 그 바울의 소망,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떻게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이끌어간다 할지라도 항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러움 없이 주님, 내가 주의 뜻을 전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고 주의 의를 나타내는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의 일꾼입니다. 주님, 나도 당신 가신 그 길을 나도 가기를 원합니다. 바울처럼 이 세상에서는 말할 수 없는 환난과 고난이 그 삶을 힘들게 할지라도 그 길이 내가 가는 생명길이요 의의 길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든지 자신을 변명하고 변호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준 그 복음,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며 또한 이 세상에 참 재판장 되시는 우리의 왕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모습을 봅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지금은 이 감옥에 갇힌 몸으로 또한 그 유대 대제사장의 고소를 받는 몸이 되었으니 이 세상에 벌레만도 못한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의 의를 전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또한 영원한 우리의 소망인 부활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종으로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이 복음을 증거하며 부활의 소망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당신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이 귀한 믿음과 이 귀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당신의 귀한 종들을, 당신의 귀한 일꾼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귀한 소원을 갖게 하시고 나도, 나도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의 종으로서 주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는 당신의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새 또 한 주간이 지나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새 주간을 허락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케 하시고 너는 나의 백성이라, 너는 나의 자녀라, 너는 나의 종이라 다시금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면서 믿음 위에 든든히 든든히 일어나서 승리하며 살라고 우리를 권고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그리고 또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